네, 오늘은 1차 함수의 그래프의 위의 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2,5라는 이 좌표가 이 함수식 그래프의 위의 점이 될까? 그러니까 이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 이렇게 정도 그려지는데 그 위에 이 점의 좌표가 한 2,5가 되느냐 아니면 뭐 바깥에 있느냐, 요거를 지금 알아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프 위의 점이라는 거는 이 그래프를 지나는 점인가 아니 이 그래프의 밖에 있는 점인가, 이걸 물어보는 거를 그래프 위의 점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림을 그려서 하는 경우는 거의 안 하고요. 우리가 그래프 위의 점이라는 거는 이 함수에 x에다가 2를 대입하고 y에다가 5를 대입해서 등식이 성립을 하면은 그래프 위의 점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대입을 해보면 되겠죠. 그러면 x는 2, y는 5를 어디다가 대입하는 거예요? 함수식 y는 3x-2에 대입을 하는 거예요. 자, 대입을 해서 그 등호가 성립이 되는지 살펴볼게요. Y가 5죠. 5는 3 곱하기 2 빼기 2, 이 결과가 등호가 성립을 하느냐 볼게요. 그러면 3이 6, 6 빼기 2는 4인데 얘가 5라고 나왔죠. 그럼 여기 결과가 서로 다르죠. 예, 그러면 그래프 위의 점인가? 아니다. 그래프 위의 점이 아니다 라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그래프 위의 점인가 아닌가를 물어보는 단순한 문제가 또 나오고요. 또 다른 유형은 이 그래프가 y는 1차 함수 마이너스 2x 플러스 5의 그래프가 이 점을 지난대요. 그럼 그래프 위의 점이라는 거죠. 이 지난다는 말이 들어가면은 아, x의 k값, y의 3값을 대입해도 이 등식이 성립하는 식이구나 해서 대입을 먼저 해주면 돼요. 자, x에다가 k, y에다가 3을 어디다가 대입한다고요? 네, 마이너스 2x 플러스 5라는 식에, 여기 좀 더 닦아야지 잘 나올 것 같은데 물기가 있어야 되는데, 마이너스 2x 플러스 5에 네, 대입해 볼게요. 대입을 해보면 자, y가 3으로 됐고요. x가 k죠? 마이너스 2k가 되죠. K 플러스 5 해서 함수 1차 함수식에 대입했더니 방정식이 나와버리네요. 우리가 알던 대로 방정식 풀면 되죠. 문자항은 좌변으로 가고요. 자, 숫자항은 우변으로 이항을 할게요. 그러면 2k는 2가 되고 양변에 2로 나누면 k는 뭐가 돼요? 1. 이렇게 해서 이제 k 구하는 문제가 나오는 거죠. 그리고 다른 문제도 한번 풀어볼게요. 문제가 몇 개가 있는데, 이번에는 조금 이제 어렵게, 이번에는 y는 ax-4의 그래프가 두 점 3,8과 p, 마이너스 2p를 지날 때 뭘 구하라? A하고 P 값을 구하라. 이런 문제가 있어요. 이런 문제는 이제 조금 이제 좀 난이도가 아까보다는 좀 있죠. 근데 방법은 똑같아요. 이 그래프를 지난다고 했으니까 x에다 3, y에다 8을 요 식에다 대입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나오겠어요? 네, a가 나오겠죠. 그러면 a를 다시 숫자로 만든 다음에 다시 이 점 x는 p, y는 마이너스 2p를 대입하면 우리가 p 값이 또 나오겠죠. 그러면 차근차근 해볼게요. 첫 번째, 자, 3,8을 지남으로 x는 3, y는 8을 어느 식에? 이 함수식에다가 대입하는 거죠. 예, 대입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y는 8. 자, x가 3이니까 3a가 되겠죠. 이렇게 대입을 하는 거죠. 그러면 문자는 좌변으로 가고요. 상수항은 우변으로 이항을 하고요. 그럼 마이너스 3a는 마이너스 12. 그러면 양변에 마이너스 3을 나눈다 그랬죠? 이렇게. 그럼 a는 얼마예요? A는 4. 아, a가 4구나. 그럼 두 번째 식에는 어떻게 하면 돼요? A에다가 4를 대입을 해서 이 변형한 식에서 여기에서 자, 이렇게 쓰면 일단 a는 4 되고요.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되고요. 또 x 이 점을 지난다고 했으니까 x는 p, y는 마이너스 2p를 이제 요 식에 대입을 하면 되겠죠. 대입을 해볼게요. 그러면 x는 마이너스 2p니까 마이너스 2p 써주고, 아, y가 마이너스 2p, 그 다음에 x가 p니까 4p 이렇게 써주고, 그 다음에 이제 문자는 좌변으로 보내볼게요. 그럼 마이너스 2p, 마이너스 4p는 마이너스 4 이렇게 되죠. 여기는 마이너스 6p는 마이너스 4. 양변에 마이너스 6으로 나눠보면은 우리가 구하려는 p값이 나오죠. 그럼 p값은 얼마가 나와요? 예, 3분의 2. 자, a 4, p 3분의 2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풀어주면 됩니다. 한 문제만 더 들어가 볼게요.
이번에는 y는 ax 플러스 1과 y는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의 그래프가 모두 2, p를 지난대요. 지날 때 a가 얼만지 p가 얼만지 이렇게 이제 구하래요. 이것도 뭐 똑같은 패턴이죠. 자, 일단 모두 이 점을 지난다고 했으니까 지금 두 식이 나오잖아요. 어느 식에다가 이 점을 대입하는 게 편리할까요? 네, 두 번째 식에다가 x에다 2 대입하고 y에다 p를 대입하면 누가 나오겠어요? 네, p값이 나오겠죠. 그래서 첫 번째, 자, x는 2, y는 p를 어디다 대입한다? 예, 요 식에다 대입하면 편리하게 나오겠죠. 지난다고 했으니까 대입합니다. 그러면 x는 2, y는 p. 그럼 p는 x에다 2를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4와 2를 곱해보세요. 그럼 마이너스 8 더하기 3. 그러면 p는 나오죠. 마이너스 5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얘 지나는 점은 이제 바뀌었어요. 얘는 이제 2, 마이너스 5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 점을 가지고 여기다 대입하면 이제 또 a가 나오겠죠. 그래서 두 번째는 x는 2, y는 마이너스 5를 y는 ax 플러스 1에 대입합니다. 그러면 이제 a 값이 나오겠죠. 자, y는 마이너스 5, a는 2니까 2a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항을 합니다. 마이너스 2a는 1 플러스 5, 마이너스 2a는 6. 그럼 a는 얼마예요? 양변에 마이너스 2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3. 이렇게 결과가 나오는 거죠. 여러분 할 수 있겠어요? 예, 요 파트는 다 이제 그런 파트라서 대입만 잘해주면은 여러분이 다 알 수가 있는 거예요. 한번 해보기 바랍니다.